시베리아 청정 이끼가 키워낸 생명력, 차원이 다른 유안재 어성초. 피부 진정의 대명사로 불리며 수많은 스킨케어 제품에 사용되는 어성초. 하지만 원물의 재배 환경과 추출 방식에 따라 그 효능은 천차만별이다. 여기 시작부터 남다른 철학으로 어성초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시베리아 청정한 기운과 농부의 진심을 오롯이 담아낸 유안재의 이야기입니다. 시베리아 무오염 이끼 위에서 자란 순수한 에너지. 유안재 어성초의 특별함은 그 뿌리가 내린 땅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멀리 시베리아에서 공수해온 천연 이끼를 기반으로 자라나는데요. 극한의 추위를 견디며 강인한 생명력을 품은 시베리아 이끼는 그 자체로 순수한 토양 역할을 합니다. 유안재는 이 청정한 이끼 위에서 일체의 농약 없이 건강한 유기재배 방식으로 어성초를 길러냅니다. 오염원에 대한 걱정 없이 자연 그대로의 맑고 강인한 힘을 고스란히 간직한 최상급 원물이 탄생하는 배경입니다. 1년에 단 두 번 67도 저온 추출로 생명력을 담다. 최고의 원물을 얻기 위해 기다림의 시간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유안재는 어성초의 유효 성분이 정점에 달하고 액성이 가장 우수한 시기를 포착해 1년에 단 두 번만 사람의 손으로 직접 정성스럽게 수확합니다. 이렇게 귀하게 얻은 어성초는 다루는 방식 또한 조심스럽습니다. 고온에서 빠르게 끓여내는 방식 대신 67도 저온 추출 공법을 고집합니다. 이는 열에 약한 어성초 핵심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고 식물이 가진 본연의 생명력을 살아있는 그대로 추출해내기 위한 유안재만의 타협하지 않는 원칙입니다. 덕분에 피부에 닿았을 때 느껴지는 진한 진정 효과가 남다릅니다. 정부가 인정한 믿을 수 있는 품질. 내 피부에 직접 바르는 만큼 신뢰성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유안재 어성초는 원물의 우수성과 철저한 관리 시스템을 인정받아 정부로부터 농촌융복합산업 6차 산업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제품을 만드는 것을 넘어 건강한 원물 재배, 정직한 가공, 그리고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서비스까지 전 과정이 투명하고 믿을 수 있다는 것을 국가가 보증한다는 의미이죠. 소비자는 복잡한 고민 없이 안심하고 유안재의 효능을 경험하기만 하면 됩니다. 시베리아 청정 자연의 힘과 농부의 땀방울, 그리고 과학적인 추출 공법이 만나 탄생한 유안재 어성초. 반복되는 피부 고민으로 진정한 휴식이 필요하다면 이 순수하고 강력한 한 방울의 힘을 믿어보는 건 어떨까요?